이번 시간에는 요석과 폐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요석이란 중요한 돌을 말하고 폐석이란 중요하지 않은 돌을 말하는데요. 어, 바둑에서 중요한 돌과 중요하지 않은 돌을 잘 구별해서 중요한 돌은 살려야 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돌은 되도록 버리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돌은 상대 돌을 끊고 있거나 상대의 약점을 노릴 수 있고 어떤 특별한 역할을 하는 돌, 그 돌을 살리지 않으면 상대 집이 너무 크게 된다거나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돌이고, 그 외에 별로 어, 특별한 역할을 하지 못하는 돌은 대부분 폐석이기 때문에 그런 돌은 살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모양 아마 눈에 익으실 텐데요. 한 칸 협공 정석에서 나온 형태입니다. 흑 사점에 백이 걸쳐 갔을 때 흑이 날일자로 지키지 않고 협공을 했다는 건 흑이 이쪽 모양을 차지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랬을 때 백이 가장 간명한 선택으로 삼삼에 들어가서 귀를 선택하고 이 백을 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흑이 맞고 이렇게 정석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보다는 이게 좀 더 낫다고 했죠. 그러면 백은 이미 이 돌을 버리면서 여기를 귀에 실리를 취했기 때문에 이 돌의 역할은 다 한 겁니다. 이 돌은 웬만해서는 이제 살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가서 조금 두다가 또 이런 돌을 기어이 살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리려고 하게 되면 아주 돌이 무거운 형태가 되면서 나중에는 버리기도 힘들어집니다. 돌의 덩치가 커지면. 그런데 이런 식으로 살려봤자 흑이 이 돌을 잡았을 때 조금 늘어난 집을 방해했을 뿐 별로 하고 있는 역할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려봤자 백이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살리고 나면 괜히 이제 이 돌들이 어, 곰마가 되면서 백의 부담으로만 남게 되는 겁니다. 계속 살려내야 되고 흑은 이 돌을 공격하면서 다른 쪽에서 계속 이득을 얻게 되죠. 이 집이 조금 부서진 것보다 이 돌을 공격하면서 이쪽에 생겨날 집이 더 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이 살려내려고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이런 돌은 폐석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상대 어떤 튼튼한 돌에 붙어있는 폐석. 그리고 상대 돌과 막 끊어가서 싸우려고 해봤자 내 돌이 상대적으로 훨씬 약해서 더 공격만 당하게 될 그런 이제 모양인 경우에는 절대 이런 돌을 살리려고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살릴 수 있다고 해도 어, 잘 지금은 살리기도 힘들지만 살릴 수 있다고 해도 이렇게 도망가면서 곰마만 되면 그 돌은 공배를 그냥 두면서 도망만 가야 되고 상대는 그 돌을 공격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곰마가 생긴다는 건 좋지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또, 어, 가령 상수들 같은 경우에 이걸 이렇게 움직였다 하면은 이제 물론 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움직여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돌을 움직여 나오면 이렇게 전체를 가서 통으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걸 또 덥석 이렇게 끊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러면은 이건 이제 걸려든 겁니다. 이 두 점이, 어, 별다른 그 전혀 중요한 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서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런 두 점을. 그러면 백도 만약에 여기서 이제 잘 두는 사람 같으면은 절대 이 두 점을 살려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겁게 살려 나오는 게 아니라 두 점을 버리게 돼요. 근데 돌을 버릴 때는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고 또 이렇게 단수를 쳐 가게 되면 흑이 한 개 없어요. 이 두 점 잡은 거 외에는 돌이 열한 개나 들여가지고 겨우 한 여덟 집 생긴 정도이고, 백은 흑이 돌이 많았던 곳에서 그냥 아주 튼튼한 두터움을 쌓으면서 발전성 있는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엄청나게 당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식으로 폐석에 집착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데서는 이런 식으로 도우면 이제 흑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뻗기보다는 계속해서 이렇게 상대를 압박을 해 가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백, 흑은 백은 그냥 곰마만 생겨서 계속 부담이 되는 거니까 이런 폐석을, 어, 섣불리 살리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모양도, 어, 요즘 귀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요. 걸치고 날일자 지켰을 때 예전에는 이렇게 단순하게 뒀지만 요즘은 잘 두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붙여서 젖혀 가는데요. 여기서도 또, 어, 초급자분들은 잡을 수 있는 돌을, 그러니까, 어, 초중급자분들은 대체로 잡을 수 있는 돌을 잡으려고 해요. 바둑에서. 근데 돌은 잡을 수 있는 돌을 잡는 게 아닙니다. 잡아야 하는 돌을 잡는 거예요. 잡아야 하는 돌이라는 건 중요한 돌을 잡아야 하는 거죠. 아무 필요 없는 돌을 잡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냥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주로, 주워서 자기 집으로 가져오는 거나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잡을 수 있다고 해서 잡는 게 아니라, 내가 뭘 줄 수 있다고 해서 줍는 게 아니라, 그게 나한테 필요한 거면 취하는 거고 필요하지 않으면 그냥 버려야 합니다. 이런 모양에서도 상대 이렇게 도우면 이거 잡을 수 있네 하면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덥석 이렇게. 근데 이거는 당연히 잡았지만 이걸 잡음으로써 치러야 될 희생이 흑한테는 더 큽니다. 백이 뒤로 이렇게 끊고 이걸 잡게 돼요.
그러면 흑은 이 돌과 이 돌을 연결시켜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 선으로 쭉 눌리면서 하는 자세 자체가 일단 좋지가 않고, 백은 이 돌 한 점을 잡으면서 중앙이 아주 두터워지면서 이제 백은 발전성이 있는 모양, 흑은 그냥 집만 조금 늘린 형태, 일종의 끝내기나 비슷한 겁니다. 항상 초반에는, 초중반에는 발전성이 있어야 돼요. 돌의 모양, 형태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흑이 많이 당한 형태이기 때문에 흑은 일종의 폐석을 잡은 거고 백은 요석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형태를 만들면 안 됩니다. 백이 붙인 다음에 젖혀왔을 때 절대 이걸 잡으면 안 됩니다. 가장 간명하게 두는 건 이걸 잇고 백도 이렇게 지키는 거고요. 이제 잘 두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잇고 이쪽을 이어서 이제 이, 이쪽 두터움을 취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을, 이쪽의 두터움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장 또 이걸 살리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별로 크지 않다고 보고 이제 이거는 살리더라도 나중에 살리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백이 이걸 잡으려고 하면 그냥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데 그냥 이렇게 단수 쳐서 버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나중에 백이 또 이런 식으로 어, 젖혀서 끝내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끝내기로 이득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돌은 상대가 잡으러 오면 여기를 이렇게 뻗게 됩니다. 두 점으로 이런 걸 키워 죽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뻗으면 상대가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해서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잡더라도 나중에 이것까지 선수를 해서 이쪽을 완전하게 틀어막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별로 크지 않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도 이걸 잡을 수 있다 해서 아무 때나 잡는 게 아니고 이제 나중에 큰 자리를 거의 차지하고 이거 잡는 게 그래도 크다고 생각되면 상대가 이렇게 살리는 것과 비교해서 잡는 게 크다고 생각될 시점에 이걸 잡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도 실전에서 초중급자분들 실전에서 종종 나오는데요. 걸쳤을 때 백이 한 칸으로 붙이고 흑이 젖히고 백이 이렇게 막아가는 형태, 이제 귀에 집을 최대한 어, 그 지으려는 겁니다. 그때 흑이 단수를 치고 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약점이 두 개가 있는데 대부분 그 초보자들, 초급자, 초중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살릴 수 있는 돌을 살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살릴 수 있는 돌을 살리려고 한다기보다 당장 위험한 돌을 살리려고 해요. 잡힐 것 같은 돌. 근데 그게 아니라 중요한 돌을 살려야 한다는 거예요. 내 돌이 당장 위험하다고 해서 아무 돌이나 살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게 당장 위험하지만 이게 중요하면 살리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게 더 중요하면 이걸 살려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주변 배석과 약간 상관이 있는데요.
대체적으로는 이걸 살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예외적으로 이런 데 흑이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 그러면 이쪽을 백이 튼튼하게 두터움을 쌓아도 별로 할 게 없잖아요. 이미 흑이 자리를 잡으니까. 그러면 그때는 이게 별로 중요한 돌이 아닙니다. 그때는 이걸 살리는 것도 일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살려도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살리는데요. 상대 집을 좀 더 줄이고 내 집을 늘리면서. 그건 이게, 이게 중요하지 않을 경우의 일이에요. 근데 이쪽이 백의 어떤 발전성이 좀 큰 형태가 돼 있다. 이걸 잡으면 이걸 잡은 두터움과 호응해서 이쪽 백의 집이 좀 크게 날 것 같다 싶으면 당연히 이걸 살려야 합니다. 이렇게. 이걸 살리는 게 보통 이걸 살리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면 백도 이걸 잡지 않아요. 잡을 수 있다고 해서 잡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런 데를 지켜놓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그리고 역시 또 흑이 이거 이제 이것도 살렸고 이것도 살렸네가 아니라 역시 이거는 중요하지 않은 돌이에요. 폐석이에요. 폐석. 그래서 뭐 자리를 이런 식으로 좀 넓게 벌려서 잡는다든지 하는 거고, 이런 거는 그냥 단수 쳐서 버리면 됩니다. 단순한 끝내기에 불과한 거예요. 이런 거는 백도 뭐 서둘러 잡지 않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폐석은 어, 절대 이렇게 살리려고 하면 안 되고요. 항상 버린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나도 버리고 또 내가 버린다고 해서 상대가 폐석을 덥석 잡아주지도 않아요. 실력이 이제 되는 사람이면 안 잡죠. 그런 폐석을 덥석 잡는 사람은 또 초보자이고요. 그래서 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돌, 상대도 강한 돌에 붙어 있고 그 돌이 상대의 어떤 약점을 노리거나 상대를 뭐 끊어간다거나 또 그 돌이 잡히면 상대한테 큰 집을 내준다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 상대의 튼튼한 돌에 붙어 있는 돌은 대부분 폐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모양도 종종 나오는데요. 어, 요즘은 이제 잘 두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눈목자로 지킨 형태에서 이렇게 두기보다는 보통 이제 이렇게 둬가는데요. 예전에 이렇게 많이 뒀고 초중급자분들은 여전히 백의 모양을 제한할 때 이런 식으로 백의 모양을 제한해 가도 됩니다. 백 모양이 커지지 않게 미리 좀 어, 견제를 해두는 겁니다. 이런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잘 두다가 또 여기 끊기는 약점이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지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돌 전체가 공격을 당하게 되면서 또 무거운 돌이 돼서 곰마가 생겨요. 그리고 이 돌 도망가려다 보면 반대편 상대는 이제 공격하면서 또 이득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의미가 없어요. 여기 조금 줄이고 나서 이 돌이 곰마가 돼버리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견제하고 나면 대체로 이제 손을 빼고 다른 데를 두거나 이제 견제를 해놨으니까, 또는 이 부분을 자리 잡자면 이런 식으로 넓게 벌려가서 터를 잡는 겁니다.
여기 약점이 있다고 해서 이걸 이렇게 덥석 물어오면 또 안 좋은 겁니다. 이런 건. 이 돌이 이미 이런 돌은 <clears throat> 백의 튼튼한 돌에 붙어 있기 때문에 폐석이에요. 폐석. 그 폐석을 또 잡겠다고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또 폐석을 잡겠다고 왔는데 이걸 살리겠다고 이런 식으로 또 두면 안 되고요. 이런 건 그냥 이대로 잡으러 오면 이대로 놔두시거나 아니면 그냥 활용을 하시면 돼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선수로 활용을 하고 그리고 또 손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흙 모양이 튼튼해졌잖아요. 이 두 점을 버리면서. 그리고 흙은 또 다른 큰 자리를 두는 거죠. 그리고 또 백이 이런 거 잡으러 오면 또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손 빼고 다른 데를 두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그냥 내 돌의 모양이 너무 그 심하게 공격당하지 않을 정도로만 해놓고 다른 데를 계속 연속해서 두면 역할을 흑은 다 한 거예요. 백의 집을 어느 정도로 한정시킨 거죠. 백이 돌은 엄청 여러 개 들였지만 집이 그렇게 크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또 여기까지 잘 둬놓고 갔다가 이거 살린다고 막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항상 중요하지 않은 돌, 상대 돌에 튼튼한 돌에 붙어 있으면서 별다른 역할을 하지 않는 돌은 절대 살리시면 안 돼요. 이제 이런 돌을 살리시는 건 끝내기 단계에서 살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돌, 중요하지 않은 돌을 초중반에는 그 중요한 돌과 중요하지 않은 돌, 요석과 폐석을 구별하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요석은 살려야 하지만 폐석은 되도록 버려야 한다는 거, 그리고 상대가 버리는 폐석을 또 덥석 받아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런 거를 잘 기억을 하셔서 바둑을 두시기 바랍니다.